남자 중등부 1학년부의 선수들입니다. 김태양 선수고요. 칠곡 순심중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 6레인을 오늘 배정받았습니다.
네, 어제 100m 은메달리스트고요.
네.
김태양 선수.
김민준 선수입니다. 경주 계림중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는 7레인에 있습니다. 자, 8레인 문경 점촌중학교의 박재현 선수가 마지막 8레인에서 준비합니다.
네, 100m 금메달리스트 문경 점촌중학교 박재현 선수가 8레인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아무래도 예선에서는 박재현 선수가 1위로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8레인에 있는 거죠.
네.
자, 어제 100m 금메달리스트 8레인의 박재현, 그리고 은메달리스트 6레인의 김태양. 자, 오늘의 결과는요.
네. 자, 어제 100m도 치열했고 또 200m는 또 다른 경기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자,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남자 중등부 1학년부의 200m 결승전입니다.
세계 기록 보유자 우사인 볼트가 가장 선호하는 레인은 6레인입니다.
네. 네. 오늘 6레인에는 김태양 선수가 있고요. 출발했습니다. 200m 남자 중등부 1학년부 선수들의 결승전. 자, 치열하게 곡선주로에서 선수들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박재현, 김태현.
네.
박재현, 김태양. 자, 그리고 5레인인가요?
자, 지금 5레인 이은우 선수인데요.
이은우. 이은우.
이은우가 앞서갑니다. 직선주로에서.
자, 이은우.
이은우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를 합니다.
자, 이은우 선수가 이변을 일으키고 있고요.
네. 네.
또 3레인의 봉화중학교 김상욱 선수가 두 번째로 들어왔어요.
네.
자, 저들은 100m 금메달, 은메달리스트를 눈여겨보았는데 5레인의 이은우 선수가 금메달, 그리고 3레인의 김상욱 선수가 은메달입니다.
네. 네. 김상욱 선수. 네.
예상 외의 선수들이 금과 은을 차지했습니다.
역시 이렇게 100m와 200m는 또 느낌이 다릅니다.
네. 자, 아무래도 100m는 가장 중요한 체력 요소가 순발력인데 200m는 순발력만 가지고 소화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한 선수들이 200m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그 주인공이 경산중학교 이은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제 100m에서 메달을 따지 못했던 선수들이 모두 메달리스트들에 올랐습니다.
네.
경산중학교 이은우 선수가 금메달, 봉화중학교의 김상욱 선수가 은메달이고요. 상주 남산중학교의 문정훈 선수가 동메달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제 금메달리스트 100m 금메달리스트 박재현 선수는 4위를 차지하는 걸로 고쳤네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보죠. 저희들은 6레인과 8레인을 저는 주목해 봤는데 어제 100m 결과를 가지고요.
네. 예.
자, 지금 5레인의 이은우 선수, 저 노란 유니폼을 입었죠.
네. 예.
그리고 3레인의 김상욱 선수도 자, 앞으로 차고 나오고요.
예.
그 중간에 문정훈 선수가 동메달을 땄잖아요.
네.
자, 5, 3, 4레인 순이었는데요.
네.
자, 이은우 선수는 고개를 좌우로 크게 흔들면서 마지막까지 역주했습니다.
자, 이렇게 100m와 200m, 고등학교에 가면은 100m 1등 하는 선수가 200m 1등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중학교 1학년 저학년이니까 네, 이렇게 100m와 200m에서도 선수들이 큰 차이가 나네요.
네. 네.